먼저 하나는 아, 네, 네. 예, 제가 천만에 고있는데 서른두 명인데 염화하시면요 25kg은 서두명 음. 중에 여자분이 친구랑 아. 남자분은 세 분밖에 안 계셔요. 그러니 아. 우리가 그거를 솔직하게 날렸나 보다. 뽑혔다면 여자들이 25kg. 지금, 예, 10kg짜리 해주시면 은 가볍고 우리가 부탁할 수 있는 게 없고 아. 또 그걸. 허놓모면 25kg 허리로 그냥히굳잖아요 아, 좋은 설명이시그요큰그걸안으면뭐 그러니까 여자들이 될적 있고. 있고. 안녕하세요. 아니, 거기 남자들 어, 없어요 남자들 사석밖에 아, 안 드시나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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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아 안녕하세요. 아니, 네. 세정님이 우리 아, 아어 있었어요? 네. 아, 저부터 더 말까 하지. 음악하시죠. 아, 그거 관련이. 네, 그 제가 저저원도 있었는데 그러더도

조금 있다가 같이 같이 아, 또또 또. 또, 또. 아, 서면이 응. 아 같은 아파트. 여기 늘빌라에 c 동가 있는데 굉장이나아런거 들렸는데. 네, 네. 아, 그노고 아파트가 지금 어이복귀니까 네, 네.